안녕. 라윤이 안녕. 이 라윤이 완전 귀엽죠? <laughs> 라윤이 컨셉은 동백이. 여기 동백꽃 있어.
뭐 이민정 생긴다 하고. 아빠는 내 사고.
맛있어? 뜨거워가지고 식혔어. 에이, 걸어와봐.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 걷네.
손 잡으면 날라다닙니다.
가자. 아이고 잘 걷네. 어이구 이제 어떻게 걷는다 야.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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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우리 라인이 잘 걷네.
아이 이뻐.
아이고. 아이고 이제 뭐 걷네.
어, 햇빛 나니까 따뜻하다.
제법 걷네 이제.
빠빠이. 아이 빠빠이.
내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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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라, 저 동네라.
내 근.
따라와 보세요. 여기서 배를 타는 거래요. 라윤이 지금 어디 갈 거예요? 라윤아, 메롱. <laughs> 으, 못 났어, 못 났어. <laughs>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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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어머니, 어디 가세요?
이수도 가야?
잘하노. 잘해 잘해.
시방. 시방, 시방.
뭔가.
김포자 씨.
먼저 제피라 그냥.
아니 온나 재밌다. 뭐 안 돼요.
삼수도 사수도도 아닌 이수도.
뭐라고요? <laughs> 뭐라고요? <laughs>
삼수도 사수도 아닌 이수도.
바닷물이 이롭대.
저 한번 보자.
이로운 물의 섬.
이 한 바퀴 뺑 도는 데네.
야, 한참 걸어야겠는데, 홍기야?
못 올라가 빠이. 우리 다은이는 진짜 애기 저 어디 업어달라서.
다리 가는 길.
아이고, 뭐 길이 높죠 이게.
우와, 이건 좀 높다. 와, 미쳤다, 자기야.
아, 여기서 아는 사람 만나면 진짜 반가울 것 같아.
와, 옆에 봐봐.
뭐가 있지 뭐.
어.
이거 뭐 있나 이거는.
지금 출렁다리 가는 길입니다.
촐랑거리는 현아씨.
따라오세요. 여기 진짜 짱 예뻐.
사람 뭐야 나무 때문에.
이래 이래 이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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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왜 뭐 하는 거야?
그냥 동그라미인데.
<laughs>
응. 찍으라 뒤에서.
혈액순환 되네.
아, 지금 다리 간지럽다, 자기야. 나 뭔지 알지?
벌써?
어. 지금 런닝머신 한, 한 시간 하는 기분이야.
아, 겁나 심하다 야.
진짜예요, 어머니.
진짜 우리 몇 분 걸었다 그래.
어머니, 제가 평소에 너무 안 걸어서 그래요.
여기는 view가 싹 다 나오네.
우와, 예뻐. 우와. 계단 실화가, 진짜.
봐봐, 봐봐. 들어갔고.
출렁다리 어디로 가?
몰라, 안 나와 있다.
진짜로?
다시 들어가자.
절로 간다.
아버님!
아빠 왜 자꾸
아버님, 어디 가세요?
만난다 나중에.
아버님이 저기 계시네? 우와, 너무 예쁘다. 어머니, 여기 서보세요.
나온다, 빨리.
여기서 찍어라.
엄마 들어가.
어디 여기에?
응, 그 길에 있어야 된다.
웬만해서 이래서.
님 실제 아버님. 아, 어떡해. 아버님.
아니, 절로 가자고 난 이야기하러 왔지.
아, 뭐야.
아버님 여기 그래도 길도 없는데 여기.
아, 아빠 잡아줘라. 잡아줘라.
손잡고 와요. 귀엽다.
잡아줘, 빨리 잡아라. 잡으라니까. 아, 진짜 저.
아니, 나는 절로 갈라 하다가
절로 와도 됐다, 되겠네.
아, 아버님, 어머님.
절로 와, 절로 왔지.
왜?
아니, 아버님, 어머님이.
시트콤이다 이거 진짜.
야, 제목이 우리 집 왜 이래, 이래라.
우리 왜 이래,
<laughs>
아, 아,
진짜.
우리,
아, 여기도 너무.
아.
아니, 나는 데리러 왔다, 이거.
아니, 데리러 왜 길도 없는 데서 와.
저리 오면 우리가 뭐 어쩌라, 이래.
절로 돌아오라고.
우와, 여기 진짜 예쁘다, 근데.
진짜 예쁜데 너무 웃긴다.
얘 그늘 예쁘다 잘 나온다.
어, 찍어야 되겠다.
우와, 이거 진짜 예쁘다, 여기.
진짜 예쁘다. 아, 진짜 우리 가족 왜 이래?
근데 일로 데리러 오면 우리 어떻게 일로 내려가라고?
아니, 둘러가지고 저리 오라고.
저기 너무 많이 왔다고.
아니, 이게 연결되는 줄 몰랐네.
연결되지.
이야, 진짜 예쁘겠다.
아씨.
오, 출렁출렁거려요.
자기 일로 온나? 역강이다.
여기 밑에 좀 보세요. 아, 웃겨.
가서 먹나?
아, 일로는 사슴 농장이야?
사수농장.
삼백이십.
아, 모르겠다, 나는.
그게 없노?
근데 이렇게 도나 이렇게 돌아도나 똑같이 돌아 내려가는 거 아닌가?
종, 종장 하나 던지라.
선착장이 왜 없나?
일로 가자.
어디?
공기 맞는 거 아이가?
알죠? 똑같다.
저기는 어디예요?
어? 그냥 뭐 전망대구만.
전망대 묻었는데.
아. 여기는 물새 전망대인가? 여기 어디야? 이, 이물섬 전망.
궁금해.
아버님 다녀오세요. 아버님.
한번 사진 좀 찍어와. 우리 좀 보게.
사진 좀 찍어, 사진.
여기 진짜 심하다.
나. 어, 이쪽 봐. 진짜 예뻐.
와, 여기 진짜 심하다.
아, 그냥 눈으로 봐.
와, 진짜 예쁘다. 까꿍 일어났어요. 라인이 이제. <laughs> 예뻐요, 라인이가야. 그쵸?
캡처가 되는 것 같아.
<laughs> 삼 대다, 삼 대. 저도 이런 감성 좋아해요, 요새.
아야.
찍어야 되겠네.
이렇게 나온대요.
아, 뭐지?
예약, 예약 완료?
말을 모르겠어. 근데 나 여기 그냥 근데 말고 괜찮다. 말렸다.
진해 같은.
우와, 저, 어, 저 강아지 우리랑 온대.
수고했어요.
이거 뭐지?
라인아.
샀는 것 같은데?
진짜로?
뜨겁더라 근데.
오줌 쌌어?
여기, 여기.
많이 쌌네.
오줌 쌌네. 저 뭔가 충만한 표정이야.
흘리지 마. 아, 안 하셨잖아. 안 하네.
그러니까 시간이 좀 애매하네.
나가서 먹자, 아니면.
그래서 그거 아닌가 봐.
또 오라버니.
다른 거 아닌가 봐.
네, 여러분.
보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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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걷네. 아이고 아이고 잘 걷네. 라인이 잘 걷네.
어, 안녕하세요.
한 발, 한 발.
아이고 좋아. 침 다 흘리네. 아이고 좋아. <laughs> 아 예쁘다.